어려운 말 안 쓰는 한의사 한의학 박사 한진입니다. 어, 오늘은 역류성 후두염의 치료, 목소리 잠김이 함께 나타날 때 같이 해결하는 그런 치료에 대해서, 치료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. 어, 역류성 후두염은 앞에 역류성이라는 글자 단어가 들어있기 때문에 역류성, 뭔가 역류하는 물질로 인해서 후두에 염증을 생기게 만든 질환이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어, 후두는 외부 공기가 드나드는 출입문인데 결국에는 폐기관지로 이어지게 되죠. 그래서 폐기관지의 염증성 물질이 역류해서 후두의 염증을 유발했다, 이런 증상은 그렇게 흔하지가 않고요. 실제로는 역류성 식도염과 관련이 더 많습니다. 그래서 역류성 식도염으로 인해서 위 안에 들어있던 위 내용물이 역류해서 식도 앞쪽의 후두에까지 더 올라가서 염증을 일으킨 것이 역류성 후두염이죠. 역류성 후두염은 후두의 바로 아, 아래에 또 성대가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어, 역류성 후두염에 걸리면 목에 이물감, 목에 가래 낀 느낌이 자주 들게 되고, 또 성대가 붓고 염증이 생기고 더 이제 만성화되면 결절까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목소리가 자주 잠기고 얇아지고 갈라지고 노래할 때 음이 올라가지 않는 이런 증상들을 같이 호소할 수 있습니다. 근데 목소리가 왜 중요하냐면, 목소리가 자신감 있게 넘치고 강한 성량, 풍부한 성량을 가지고 있으면 대화 당사자에게, 대화 상대방에게 호소력이 있고 신뢰감을 줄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목소리가 얇아지고 갈라지고 힘이 없다면 뭔가 자신감이 떨어져 보이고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이나 지혜를 상대방에게 전달하는데 어, 좀 지장이 생기게 되고, 상대방 역시 겉으로 드러난 모습만 가지고 판단할 수밖에 없으므로 또 그 사람에 대해서 신뢰도나 혹은 그 사람이 말하고, 말하고자 하는 계획이나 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어, 믿음이 좀 안 가게 만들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래서 목소리는 자신 있게 또 강하고 힘차게 어, 나올 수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 목의 음이, 목소리의 음이 올라가지 않는 경우는 또 찬양을 취미로 하거나 혹은 뭐 종교 활동을 통해서 노래를 부르는데 음이 잘 올라가지 않는 문제로 어, 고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예전에는 어, 이 정도 음은 쉽게 음이 올라가고 시원스럽게 노래를 잘 불렀는데 내가 좋아하는 노래를 제대로 잘 부르지 못한다면 그 또한 또 스트레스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. 그래서 역류성 식도염을 치료하게 되면 역류성 후두염은 동, 어, 같이 해결할 수 있고 목소리 문제도 같이 나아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.
그래서 역류성 식도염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위의 운동기능, 식도의 운동기능을 개선해야 되고, 또 그렇게 되면 소화력이 나아지기 때문에 위, 아, 위 안에 음식이 어, 소화되지 않고 머무르고 정체되는 시간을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위 속이 자주 비어 있게 되고, 그럼 추가적으로 위산이 더 많이 분비될 이유가 없어집니다. 그러면은 위와 식도 사이의 괄약근이 헐거워지지 않고 또 이를 통해서 역류하지 않기 때문에 어, 식도염이 나아질 수 있는 것이고, 또 그 이후로 발생하는 후두염 또한 또 예방할 수 있고 치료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오늘 내용이 도움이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